오늘은 이번 밸런스 패치로 말 그대로 개떡상을 해버린 능광 호진덱을 써볼 겁니다. 바로 가시죠. 구독 누를 시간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Let's go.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고 일단 능광호진 생방송에서 질문 받은 것은 과연 능광호진이 고슈호진보다 좋냐라는 건데, 고슈는 너프를 먹었고 능광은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사실 이 둘의 위치가 바뀌는 거는 당연합니다. 근데 이거 초반부터 좀 기분이 나쁜데? 자, 능광은 무려 개사기 시절대로 롤백 버프가 된 거고, 고슈는 이제 박사피가 독에 죽기 때문에 사실 고슈를 5코스트라는 고코스트를 쓸 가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좋긴 하지만. 그리고 진대포도 원래는 참 안 좋았었죠. 폭탄병 하나도 못 잡던 그런 데미지였는데 이번에 데미지가 무려 10%나 버프를 먹은 거는 이게 공격 하나도 아니고 메테오 9방 모두가 10% 세진 거는 결코 적은 버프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진대포의 좀 순위가 많이 올라왔다. 이거 발키리 내겠죠? 와, 이거를 그냥 버려. 뭐야? 아니, 잡는 거 아니었어? 그리고 진대포 자체가 지금 자력으로 1tier가 된 게 아니라 아스와 해골 너프도 있었기 때문에 지금 진대포의 위상이 하늘을 찌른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거 스킬 쓸 걸 그랬나? 발키리로 지켜 안 지켜? 아, 안 지키네. 이러면 나이스인데? 예, 좋아요. 뭐 일단 능광과 대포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을 하고, 이제 능광과 진대포가 얼마나 체감이 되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상대가 빅스펠이 없기 때문에 뭐 능광도 사실 잘릴 위험이 없고요. 그냥 이런 거 지진 쓰면서 좀 누적딜로 가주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이제 로켓병으로 고블린통 완막해주면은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바로 지진까지 써주고 대포 나온다고 한들 한 대는 때려주겠... 어우야, 이걸 못 때려줘? 대포 미리 깔고요.
와, 나이스. 그러니까 이런 게 좋다는 거야, 이런 게. 그리고 지금 진대포 자체도 지금 메타에 가르기나 이런 게 좀 많기 때문에 사실 뭐 이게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한 대 좀 아야인데? 이게 지금 가르기를 만나야 제대로 된 진대포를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네, 로켓병으로 먹어주고요. 이거는 뭐 지진 쓰면 그만이죠. 때로는 이렇게 지진으로 수비하면은 상대가 할 게 없습니다. 이래놓고 이제 사실 이거는 요렇게 좀 재미를 볼 수가 있을 뻔했다. 까비고요. 자, 이런 것도 사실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제가 진대포를 좀 몇 번 써보니까 진대포는 여기다가 중앙에 까는 것보다는 좀 제일 많이 까는 위치는 잠깐만. 어우, 나빼. 제일 많이 까는 위치는 맨 위 아니면 여기가 좀 좋더라고요. 대포로 수비해주고요. 이거 그냥 스킬을 한번 써볼까? 쓰질 말걸 그랬다. 자, 그래놓고 다시 이제 좀 위쪽에 깔까요? 이렇게? 이렇게 깔면은 이거 다 잡아줍니다. 예, 보이시죠? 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다음 판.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고, 그리고 사실 가만 생각해보면 능광이 안 좋았던 게 아니거든요. 다른 챔피언 카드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지 사실 뭐 얘가 안 좋진 않았어. 자, 일단 상대방은 이제 순벌이고요. 이 능광호진이 좀 안 좋은 게 있다면 살짝 뭐야? 뭐야? 약간 좀 공중덱에 많이 약하다? 고슈는 그래도 스킬이라도 있어서 괜찮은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좀 그렇긴 합니다. 눈덩이까지 쓰겠죠? 이거 안 쓰면 두 대인데?
어우, 나이스. 이 머스킷 안 잘라줬으면은 좀 기분이 나쁠 뻔했죠. 상대방은 이제 진머에다가 진해굴인 거 확인이 됐고, 왜 바통을 안 쓰고 통나무를 쓰는진 모르겠지만 일단 능광 깔아주겠습니다. 뭐 바통이든 통나무든 불리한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아스 먼저 보내주고 여기서 이제 얼음골렘을 빼냐 안 빼냐인데, 아, 바로 빼버립니다. 앞쪽에서 뺐다는 거는 바로, 예, 들어오겠다는 거고, 그쵸, 저 짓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좀 기분 나쁜데 이거는? 아, 잠깐만. 조금 그렇네요. 일단 로켓병 먼저 꺼내주겠습니다. 아마 벌룬 광부를 또 바로 찌를 수도 있어요. 그냥 통나무만 쓰나? 아, 이거는 아, 데스 데미지만 받아도 뼈가 아프다. 뼈가 아파. 어? 잠깐만, 이걸 때려준다고? No way. 이거를? 자, 이걸망사 깔고 이거는 다시 또 들어옵니까? 아, 지금 참는 거를 봐서는 지금 다음 진머턴을 좀 노리는 것 같아요. 오, 야야야, 미안하다.
와, 심각해지니까 말이 안 나오네. 일단 이거는 통지통으로 좀 잡아주겠습니다. 오, 나이스. 야, 순벌을 잡어? 이거는 아까 확실히 진화 로켓병이 한 대 때려준 게 큰 것 같네요. 바로 다음 판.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고, 자, 이번에는 무슨 덱 쓰는 친구일려나? 뭔가 매광돌? 예, 맞는 것 같아요. 뭔가 만났던, 예, 기억이 있는 친구인 것 같고. 바로 광부 찌릅니까? 아니네. 이러면은 순환 나벌? 같기도 합니다. 아니 뭐야, 뭔 덱이야 너 도대체. 뭔 덱인지 알 수가 없는데? 박쥐에다가 다고프세면은, 에? 통나무까지 있다고? 일단은 뭐 뛰어보겠습니다. 나무? 아, 뭐지? 아니 뭔 덱인지는 알아야지 그래 또 내가. 아, 잠깐만, 실수했다. 아, 잠깐만. 지금 굉장히 좀 당황스럽거든요? 내가 이렇게까지 덱을 모를 수가 없는데, 뭐 일단은 호그덱인 거 확인을 했으니까 좀 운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1400 차이. 너무 큰 차이인데, 이거는 일단 상대가 건물은 없는데 로켓이 있을 것 같아요, 덱 구성상. 그래서 능광이 안 죽었을 때 좀 3사이클 활용하고자 바로 찔러주고. 어우 쉣! 이런 거 맘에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로켓병 낼 거를 지도 아니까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 건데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통나무로 잡아주고, 지금 로켓을 슬슬 때릴 타이밍이 나오긴 나왔거든요. 로켓이 아닌가? 아하, 빙결이구만.
근데 이거는 빙결이면은 제가 이겼는데요, 이건? 이건 600 차이에다가 지금 통나무 굴리면 700인데, 예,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부터 내 호그 안 들어가요. 네, 통나무 쓰고요. 지진 쓰고, 그 다음에 해골병사 내고, 저 로켓병 약간 사이드에 내주고요. 이거는 네, 절대 안 보냅니다. 지진 한 번 더 써요. 그리고 푸세한테만 네, 통나무 고정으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이거는 어차피 네, 문제 없습니다. 진대포로 한번 호그라이더도 넉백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네, 바로 능광. 아프세 할 수도 있어요. 반대할 거는 당연한 거니까 네, 통나무. 이거는 지진만 써야죠. 그리고 오, 저렇게 네, 뭐 문제는 없습니다. <laughs> 지진 한 번 더 쓰면 그만이에요. 자, 무조건 통나무는 예, 푸세한테 고정. 절대 다른데 빼선 안 됩니다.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빼는 상황은 나오면 안 돼요. 저 상대방, 예, 저건 말이 안 되는 플레이고요. 자, 다시 로켓병 내주고 지진 또 씁니다. 들어가도 돼요. 하지만 안 들어가는 겁니다. 안 들어가는 게 제일 쉬우니까. 혹여나 들어갔다가 이제 뭐 미니페카나 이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앞 얼음골렘 해서 괜히 좀 게임이 피곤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보다 쉬운 운영을 좋아합니다. 자, 아스 깔아주고요. 지금도 통나무로 너무 잡고 싶죠? 예, 안됩니다. 절대 안되고요. 이런 거는 그냥 스킬만 한번 톡 써줄까요? 그리고 지진 써주고요. 그 다음에 대포 써주고, 예, 지진 써주고 마무리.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 당장 안 쓰면 손해보는 능광호진 덱을 써봤는데요. 저는 이 덱을 이번 시즌 메인 덱으로 가져갈 것 같습니다. 호그라이더 유저인 제가 이 정도 극찬을 한다는 거는 네, 말 다 했죠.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매일 밤 11시 생방송에서 봅시다.